안녕하세요, 미소입니다. 오늘은 회복하는 날 영상을 담아봤는데요. 제가 지난 주말 토요일에 대전 아이티티를 다녀오고 그 다음날 듀애슬론까지 다녀왔는데요. 그 이틀 동안 굉장히 어, 높은 파워와 심박 영역대를 썼기 때문에 다리에 이제 젖산도 많이 쌓이고 제대로 풀어주지 않아서 다리가 되게 많이 딱딱하고 또 온몸에 피로가 좀 쌓여있는 상태였어요. 저는 recovery를 할 때는 거의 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가볍게 평로라를 돌리곤 하는데요. 평로라만 돌리게 되면은 되게 지루하잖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레버 바-, 잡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네, 첫 번째 후드 잡는 거는 제일 기본적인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후드 위에를 아예 잡아서 좀 더, 어, 잡아당기기 편한 그런 느낌으로 타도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드랍 잡기. 드랍도 좀 안쪽을 잡는 법이 있고 또 이 다음에는 드랍을 끝쪽을 잡는 법이 있어요. 이렇게 다양하게 잡아가면서 무게 중심을 좀 잘 느껴보고 또 지루하지도 않고 그래요. 개인적으로는, 어, 드랍 잡고 하는 게 뭔가 재밌는 것 같아요. 후드는 뭔가 심심하고 목이 마르면은 물을 마시기도 합니다. 저는 이 자리를 되게 좋아하는데요. 이 자리에서는 이렇게 핸드폰도 꺼내놨다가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사진도 찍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창가라서 조금 시원한 감이 있어요. 겨울에는 약간 더운데, 그리고 타다가 엉덩이가 좀 아프다 싶으면은 기어를 제일 무겁게 두고요. 이제 심호흡을 하고 댄싱을 잠깐 해줍니다. 저 오랜만에 온 로라방이라서 그런지 약간 댄싱할 때 불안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는 백이십 정도, 백이십에서 백오, 백오십 정도 recovery 페이스로 이날 거의 한 시간쯤 탄 것 같네요. recovery라서 굉장히 부담 없이 땀도 거의 안 났어요. 그렇게 타고 지금 내려왔습니다. 네, 가볍게 다리를 풀었으니 이제는 스트레칭을 해줘야겠죠? 다리에 굉장히 근육이 많이 뻣뻣해지고 그런 상태였는데 스트레칭을 좀 못했어요. 그래서, 어, 백만이 온 김에 매트에서 스트레칭을 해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골반이 예전에 안 좋았던 적이 있어가지고 골반 스트레칭을 무조건 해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예 다리가 막 찢기지는 않은데 그냥 이렇게 다리를 올려가면서 최대한 골반 쪽 근육을 풀어주려고 합니다.
그 사이클 탈 때도 페달링을 할 때도 다리를 끌어올리는 그런 동작에서 골반 쪽 근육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. 이거 하면 골반 쪽이랑 그리고 뒷근육 쪽, 뒷근육 쪽이 되게 시원해요. 엉덩이 쪽이. 요거 이제 겨울철에 막 눈 뜨기 힘들잖아요, 아침에. 그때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 저절로 눈이 뜨일 정도로 이렇게 시원해요. 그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다리 찢기. 여기가 약간 단이 있는 쪽인데 여기에 다리를 이렇게 걸치고 이렇게 쭉쭉 늘려줍니다. 아직 백팔십 도 찢어본 적은 없는데 이게 서서히 하면은 더 범위가 늘어난다고는 하는데 저는 네, 잘 안 되네요. 근데 내년은 꼭 찢어보려고요. 백팔십 도. 아, 아프다 아프다. 그리고 폼롤러, 마지막은 폼롤러입니다. 제가 왼쪽 햄스트링 쪽이 정말 많이 뭉쳤었어요. 그래서 좀 걸어 다닐 때, 계단 올라갈 때 왼쪽만 유난히 아프더라고요. 이게 런을 좀 잘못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자세가 제가 막 배우고 막 한 거가 아니다 보니까 <laughs> 좀 무리가 갔나 봐요. 그래서 아픈 부위를 문질러주고 종아리, 아킬레스 쪽 문질문질 해주고 마무리를 해줍니다. 이제 찬바람이 불어서 인도어의 계절이 왔네요. 여러분들의 실내 운동법은 어떻게 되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의 recovery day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